우리나라의 자영업의 폐업 확률이 88%래요. 몇 프로? 88%. 유지가 7%, 성공이 5%. 그러면 자영업 해갖고 성공할 확률이 사람들이 있을까요?
없어요.
저는 제로라고 봐요. 제로. 왜냐? 세상에서 처음 한 일은 다 어렵다. 그런데 그 일을 막 해보셔. 그런데 나는 5% 안에 들 자신 있다?
없다.
불가능하다. 불가능해요. 몇 번 망해봐야 그 망한 경험으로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런데 한 번 망했더니 다시 일어나기 쉽지 않아. 왜? 내 돈 갖고 있어요?
빚내.
다 대출 받았어요. 그죠? 다 대출 받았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두 번, 세 번 하기가 쉬워 어려워요? 인자 일을 좀 배워볼 만한데 인자는 돈이 없네. 맞죠? 그런 거예요. 그러면 주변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진짜로 도시락 싸들고 말려야 돼요. 왜 말려야 되냐? 돈 없으면 여러분한테 끌어오니까. 내 말 틀려요? 여러분들이 그분들이 망하시면 돈을 빌리러 여러분들한테 온다니까요? 그러니까 미리 말려! 맞죠?
네.
미리 말리셔야 돼. 그럼 뭐 해먹고 살아야 될까요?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. 먹고 쓰고 입고 생활해야 돼.
쓰고 바르고.
여러분 앞에 핸드폰 다 써야 되죠? 요거 다 부자들이 하고 있어요. 누가 하고 있다? 다행인 것은 애터미도 하고 있어요. 애터미도. 애터미는 그 부자들이 파는 물건보다 더 좋은 물건을 더 싸게 팔고 돈도 주는 회사예요. 이제는 부자들이 부자가 됐던 방법으로 우리가 부자 될 수 있다.
아멘.
맞습니까? 이제는 부자들이 부자 됐던 방법으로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
아멘.
애터미라는 가장 강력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 유통회사에서 조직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시간의 배수가 일어났다면 우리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과거의 자동차 헨리 포드는 우리에게 미리 알려줬어요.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지. 뭐라고 하셨냐면, 만남이 시작이고 계속 함께하는 게 발전이며 함께 일하는 게 성공이다. 함께 일해야 성공할 수 있고 함께 일해야 부자 될 수 있다.
그래서 저희는 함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맞습니까? 네. 그래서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외쳐봅니다. 우리 모두 부자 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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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. 깜짝 놀랬지요? 네. 계속 하고 싶은데 사실은 오늘 우리 본부장님께서 지금 2부를 준비하고 계셔요. 여러분 더욱 기대되죠? 네. 근데 제가 보니까 이 화장실들을 다녀오시고 막 이렇게 될까봐 중간에 계속 그렇게 하면 오히려 어수선하고 힘들까봐 우리 강사님 물 한 잔 살짝 드실 동안 지금부터 지금 3시 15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3시 30분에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예, 2부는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. 네, 그래서 화장실 다녀오시고.